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천구십만 원입니다. 이거 이천십육 년식이거든? 일 인 신조야. 대박인 게 뭔 줄 알아? 키로수가 만 칠천 킬로미터야.
만 칠천이요?
어, 어, 일 인 신조야.
십육 년식이에요?
만 칠천 킬로미터.
뭐 한 일 년에 이천 킬로미터 탔네요.
그렇다고 봐야 돼. 썬루프에다가 등급은 LE 등급이거든. 그래서 썬루프랑 다 있어. 화면만 이게 L이랑 R이랑 틀린 게 화면이 R이는 이렇게 길게 늘어지고 어, 엘이는 여기.
아,
근데 후방 카메라랑 뭐 다 되니까 사실. 근데 완전 새 차야 진짜. 이 썬루프까지 있고. 사고도, 사고도 단순 교환 있나 그럴걸? 껍데기만? 유사고도 아니고. 그리고 케이비 진단차가 있으니까 유사고는 진단차 못 찍거든. 진짜 괜찮지? 아니, 실내가 진짜 새 거 같아. 여기 가죽에 벗김도 없어졌어. 없어. 진짜 완전 새 거야.
오, 새차 냄새.
그치? 진짜 대박이야 이거. 아,
이거는 차를 거의 피규어로.
거의 안 타셨다 하더라고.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근데 너무 안 타고 세워만 놓으니까. 이거 좋아. 삼성께 되게 신기해. 이거 메뉴 딱 누르면 내비게이션, 티맵 링크도 있어. 그러니까는 미러링도 되는 거지. 없을 게 없어. 통풍 시트랑 통풍, 열선, 통풍, 보조석도 통풍, 열선, 통풍 다 있어. stop and go까지 있네. 참, 진짜 연식만 있는 거지. 진짜 완전 새 거야. 엄청나지? 이런 것만 매입했으면 좋겠어. <laughs> 걱정이 없어 이런 건.
이건 무슨 버튼이에요, 형님?
어떤 거? 이거 공기청정기가 그럴걸? 눌러보면 되지. 아니네. 아, 모드네, 모드.
오,
그렇네. 오, 계기판 바뀌네.
조명도 다 바뀌네요.
어? 시트 움직인다.
스포츠 모드로 쫙 조여주나 보네요.
어, 어, 오, 오, 올라온다.
오,
아, 안마인데? 이거 안마야.
안마 시트가 있어요.
어, 안마 시트 있네, 이거. 등. 오, 신기하네. 에코 모드, 이거. 오, 터치가 되지, 맞아. 오.
색깔에 따라서 조명도 싹싹 바뀌네요.
어, 근데 마사지가 계속 되는데? 핸들 열선도 있고, 어, 이제 안 된다. 핸들 열선도 있고, 뭐 다 좋아. 다 있어, 있을 건. 차가 진짜 좋아, 요즘 차는. 완전 새 거야.
너무
<laughs> 진짜 새 차야. 그래서 이거를 오늘 찍자고 내가 한 거야. 어마어마해, 진짜. 타이어도 완전 새 거야. 밖에 나가서 보면 잡소리도 하나도 없어. 타이어도 진짜 새 거야. 편마모도 없고. 트렁크도 삼성은 이렇게 좀 예뻐.
어,
응, 이것도 두 개나 있네. 하나 샀네. 내가 산 건 아니고. 색깔이 약간 은색이라서 그런데, 근데 뭐 나, 나름대로 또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차는 진짜 깨끗하지. 이 차 오늘 총정리하면 이천십육 년식이고 일월 등록인가? 아, 사월인가 일월이고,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식 맞고 키로수는 만 칠천 킬로미터, 금액은 천구십만 원. 이 정도면은 진짜 훌륭할 거야. 거기다 썬루프까지 있고. 그 뒷좌석은 거의 아예 안 탔나 봐, 사람이. 아예 새 거야. 보이나 영상에?
와, 보여요, 보여요.
완전 새 거야, 진짜. 진짜 새 거야. 아예 안 탔어. 새 차 같은 중고차를 원하시면 주저없이 전화 주십시오. 이런 거 사는 사람은 진짜 돈 버는 거거든요. 정말. 고장날 게 없으니까 일단 키로수가.
그거 안 하세요, 형님?
뭐?
아참.
아, 네가 했잖아. 구독과 좋아요 <laughs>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